수명을 늘리는 11가지 습관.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오래 살기를 원하지만 수명을 늘릴 수 있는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습관이 있나요? 음식, 수면, 운동이 정말 장수에 도움이 될까요? 더 길고 건강한 삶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수명을 늘리는 습관에 대해 알아보려면 계속 시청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비만, 심장병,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보스턴대 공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 중에 뇌척수액은 알츠하이머병을 포함한 신경퇴행성 질환의 원인이 되는 독소를 제거합니다. 그러나 충분한 수면 시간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피곤할 때 잠을 자고 알람 없이 일어나면 필요한 수면의 양에 대한 대략적인 지표를 알려줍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섬유질 섭취입니다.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대장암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으므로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또한 심혈관 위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내장에 서식하는 모든 유익한 박테리아의 건강에 중요합니다. 대장암 위험을 줄이려면 하루에 30g의 섬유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통곡물, 과일, 채소, 발효식품 및 오메가3로 가득 찬 건강한 식단을 따르면 만성염증, 심혈관 질환, 제2형 당뇨병 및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단에 이러한 음식을 항상 포함시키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과식과 비만은 암, 심혈관 질환, 지방간 및 제2형 당뇨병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물 연구에서 칼로리 제한은 수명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주 사교하는 것입니다. 몇몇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과 고립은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하며 치매의 발병을 촉진시켰습니다. 반면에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사교성을 유지하면 치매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50대 이후 중장년 시기에 사람들과 활발하게 어울리는 등 사교적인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식단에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견과류와 기름을 섭취하면 살이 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하지만 프레디메드라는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55세 이상이고 심혈관 위험이 높은 경우 올리브 오일이나 견과류를 추가한 지중해 식단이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신체적으로 활동적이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사람들이 모든 원인으로 사망할 위험이 약 30에서 35% 낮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까?
운동은 고혈압, 제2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및 암의 위험을 줄여주므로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사람들은 규칙적인 운동만으로도 평균 수명을 0.4년에서 4.2년 늘릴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3번 30분의 유산소 운동과 2번의 근력 운동을 목표로 하십시오. 여덟 번째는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입니다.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점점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통곡물 탄수화물, 과일 및 채소로 구성된 균형 잡힌 식단이 장기적인 건강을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아홉 번째는 금연 및 금주입니다. 흡연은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과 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수명 감소와 관련이 있으며 흡연량과 기간에 따라 수명이 약 10년 단축됩니다. 음주는 암, 간질환 및 심혈관 질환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열 번째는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허기짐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글루코코르티코이드의 수치가 높아집니다. 이 호르몬의 수치가 높아지면 식탐이 생기고 이로 인해 체중이 늘어납니다. 주로 튀긴 음식, 단 음식처럼 칼로리가 높은 음식에 끌리기 때문에 체중 조절을 방해하는 원인이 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다양한 질병 및 암 위험 증가, 불안 및 우울증과 같은 신경정신질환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번째는 가공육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가공육은 건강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 영향이 끊임없이 지적되는 식품입니다. 과다 섭취를 주의해야 하는 붉은 고기에 아질산 나트륨 등 각종 화학 첨가물까지 첨가되기 때문입니다. 붉은 고기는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등 익히기 전에 붉은색을 띠는 고기를 말합니다. 가공육 섭취는 대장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하고 정신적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질병의 장기적인 위험을 줄이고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